내 탓, 니 탓 하지 말고 내가 전지는 분들은 성공하더라고.
음.
특히 개띠 이분들한테 하고 싶어요.
음.
예, 이분들은 넘을 걸 넘보는 것이 많아.
네.
어, 그런 걸 넘보지만 않으면 이분들 자기 거 잘 지켜가는 분들은 크게 가정을 잘 이루고 잘 살아요.
음.
해심정사 양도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저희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에 우리 개띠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하반기 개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개띠분들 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예, 이제 물론 개띠도 띠별로 네 띠가 있는데 참 개띠들이 말 그대로 개잖아요.
음. 그쵸.
그죠? 근데 참 이 말씀드리기 전에 나는 그 우리 이 띠를 만들으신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참 요걸 어떻게 만들었나 하는 걸 이게 느끼게 돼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개띠분들은 머리도 좋고 지혜도 좋고 친화력도 좋고 아주 다 좋아요.
음. 음. 음.
근데 가끔가다 엉뚱한 짓을 해서 그렇지, 응?
음.
참 멋진 사람들이 많고 출세운도 많고 욕망도 강하고, 어?
음. 음.
뛰는데 멋진 일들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특히 이제 나라 일을 보는 분도 많고.
음.
이러기 때문에 이 초년에, 초년을 돌아보면, 어?
음.
이분들은 고생인데 고생을 모르고 전지는 분들이 많아.
네.
어? 그래서 굉장히 성공하는 분들이 많고, 다음번에 생각의 차이가 자기 머리를 못 쓰는 분들이 또 반면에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좀 게으르게 가.
네.
이 게으른 게 먹을 게 없어.
음.
그래서 요분들 이게 보면 사십 대 이렇게 된 분들이 마마보이, 마마보이 표현 이상하지만 부모, 부모 빨대 꽂고 사는 분들이 많아요.
음. 아.
그리고 탓을 해.
음.
자기 탓을 해야 되는데 부, 타인의 탓을 한다고, 부모를 탓한다던가.
네. 부모다. 음.
이러기 때문에 참 어렵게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비율로 따지면 사, 사는 그렇게 그런 식으로 살고, 육은 굉장히 발전적인 향을 향해서 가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럼 좀 그러면 육이 더 많으니까 좀 잘 살아가시는 분들은 좀 어떤 특징이 있는 건지 그걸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요분들은 말 그대로 뛰는 형국이잖아요.
음.
바, 바지런하단 말이에요. 부지런하고 머리 좋으니까 머리 잘 쓰고.
음.
응? 요분들의 투자가들이 많아요.
음.
응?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굉장히 알곡 같은 인생을 사는 거지.
음.
반면에 아까 느리고 게으르고, 응? 응? 얻어먹으려고.
음.
그 동물을 그냥 표현할게요. 주인이 주는 밥만 먹으려고 그러는 사람 있잖아요.
음.
그 사람은 자기 그 자기 밥뿐이 없잖아요.
음.
반면에 내 밥이 안, 주인이 주는 밥 외에도 내가 벌, 벌어먹겠다. 이 집지에 돌아다니는 배가 그냥 빵빵 하듯이 노력하는 분들은 크게 성공해.
음. 음. 음.
다른 띠도 마찬가지지만은 이분들은 특기가 있어요.
네.
응?
음.
집착이 강하고, 응?
음.
자기가 자기 위주로 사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런 분들은 굉장히 멋있게 삽니다.
아, 개띠.
이게 띠를 표현하면 강남에 표현할게요.
음.
강남 열두 띠 중에 제일 많은 띠가, 어?
음.
개띠예요.
음.
응? 강남에, 응? 강, 강, 강북보다 강남에 사는 분들이 그만큼 개띠들이 머리가 좋고, 응?
음. 음.
살아가는 분들이 좋다는, 많다는 뜻이죠.
음. 아. 그러면은 선생님이 보시기에 어쨌든 하반기부터 이분들 변하는 운기 어떻게 보이시는지.
올해는 이제 원진년이라고 그래요.
음.
원진이란 뜻은 내가 뜻 먹고 마음 먹었던 것들이 잘 안 풀리는 해운년이에요.
음.
근데 이제 흔히 말하면 이, 이 중반기, 중반기 운이 지나면 가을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이게. 응?
음.
뛰는 형국이기 때문에.
네.
응? 그 때문에 올해는 굉장히 이분들은 운세가 십을 표현하면은 칠이 좋은 해운년이에요.
음. 음.
원진이라도 단 원진이 뭔 뜻이냐면 내가 다 된 것 같이 생각하지 말고 되었더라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목적이 있더라도 목적을 달성했더라도 목적 안 달성했다는 마음을 가지고 전진하셔야 돼요.
음. 음.
예, 원진이란 뜻은 내가 한 발로 뛴다는 게 아니라 열 발 뛴다고 하는 생각이 원진입니다.
음. 음.
그 원진이라는 건 어두운 그림자가 더 많은 해운년이에요.
음. 음.
그럴 때는 내가 눈을 두 개지만은 다섯 개, 열 개 뛴 눈을 크게 뜬다는 생각을 하셔야지.
음. 음.
응? 특히 가정에 있는 분들은 음한 생각을 가지면 안 돼.
음. 아.
폐가 망신을 일이야.
네네네.
여자나 남자나 마찬가지예요.
음.
응? 그것만 벗어가고 특히 타인을 생각하지 말고 자기 위주로 산다면은, 응?
음. 네. 음.
굉장히 좋은 일이 많아요.
아, 오케이. 어쨌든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만 좀 잘 생각을 하고 한다면은 하반기도 어쨌든 좋은 부분들이 좀 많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중반기 지나면 하반기에는 뛰는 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올해는 부딪히는 해운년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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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정을 가정에서 부딪히지 말고 아까 원진이 같이 오기 때문에 어?
음. 음.
망신당한 일 삼가하고 망신이라는 게 뭐예요?
음.
내 거 아닌 다른 걸 넘보는 게 망신이잖아요. 우리 그게 우리가 동물로 표현하잖아요.
네네네.
강아지들이 넘보는 일이 많잖아요.
음.
그게 넘보다 넘보지 말고 내 것만 잘 지키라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면 올해 하반기에도 빗볼 일이 많아요.
음.
나는 항상 이랬습니다. 응?
음.
무당 삼십 년을 해보니까 장점이 있어요.
네. 음.
팔자가 더럽다. 못 사는 게 아니에요.
음. 음.
타령하는 사람이 타드는 분들이 잘못 살아.
음.
어? 내 탓, 니 탓 하지 말고 내가 전지는 분들은 성공하더라고요. 특히 개띠 이분들한테 하고 싶어요.
음. 음.
예, 이분들은 넘을 걸 넘보는 것이 많아.
네.
어? 그런 걸 넘보지만 않으면 이분들은 자기 거 잘 지켜가는 분들은 크게 가정을 잘 이루고 잘 살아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저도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심정사 양도사입니다.